국내 최대 음란 사이트 소라넷에서 음란 방송을 한 세 명이 적발됐습니다. 환전용 선물을 많이 준 회원에게는 수위 높은 동영상을 별도로 보내주거나 팬미팅 행사까지 초대했습니다. 보도에 이상훈 기자입니다.
카메라와 조명 장비까지 설치해놓은 컴퓨터에 음란 사진과 동영상이 수두룩합니다. 옷장엔 방송 때 쓴 의상과 도구로 가득합니다. 스물한 살 이모 씨는 남자친구 서른한 살 최모 씨와 지난해 십일월부터 석 달 동안 소라넷을 통해 음란물 카페를 운영했습니다.
엄청 야한 날 닮은 아이디야. 사람 좀 참으면 시작할게요.
이 씨는 매일 밤 자신의 알몸을 인터넷으로 방송하고 최 씨는 이를 찍거나 편집해 올렸습니다. 회원은 금세 십만 명을 넘었고 석 달 사이 삼천삼백만 원을 벌 정도로 음란 방송계의 최고 스타가 됐습니다. 이들은 환전 가능한 선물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삼백 개 이상 선물한 회원들만 접속할 수 있는 별도의 방을 운영하고 음란물 배포 이벤트는 물론 팬미팅 행사까지 열었습니다. 한 번에 삼백만 원어치 선물을 보낸 회원도 있었습니다.
그 아이템을 많이 그 제공한 사람들 대상으로 특별한 회원방인 뭐 골드방이라든지 이런 걸 만들어서 좀 더 수위가 높은 그 영상이라든지 사진을 제공해 왔습니다.
경찰은 정보통신망법 위반 혐의로 이들 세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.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.